달러가 최근 들어서는 강세 기조를 띠고 있습니다. 뭐 자료를 봐도 최근 이 주 동안 달러 인덱스가 십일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. 이 외국인들의 어, 수급 상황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저희 증시로서는 조금 어, 불안불안한 상황이 아닌가 싶은데요. 일단 이 달러 움직임에 대한 씨엔비씨 영상 인터뷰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.
And the dollar itself, I think that the market moved ahead of itself last week, thinking that the Fed could taper in December after those jobs data and exaggerating the impact of the E C B rate cut. The E C B's rate cut is not really the key rate in Europe now. The refi rate really trades closer to the deposit rate, which is at zero. So I think that the E C B's move is gonna be ineffective. So I, therefore, I look for the euro to actually climb a little higher, maybe one thirty-four fifty, one thirty-four seventy this week before the dollar gets an upper hand later in the week. And I think it's gonna be on Yellen's testimony.
뭐 가장 간단하지만 중요한 질문부터 드리겠습니다. 신 대표님, 달러 움직임 어떻게 예상하시나요?
예, 일단 뭐 지금 현재의 상황은 두 가지 배경이라고 좀 봐야 되겠죠. 뭐 물론 이제 그 큐이 축소, 뭐 조기 축소에 대한 논란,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번 주 있을 옐런 부의장에 대한, 옐런 의장에 대한 인사청문회 부분들, 다소간의 시장 조금은 뭐, 뭐 어떤 그 방향성에는 분명히, 어, 뭐 판단 방향성을 바꿀 수는 없겠지만 지금 현재 상황 일단 시장을 다소간 좀 불안하게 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에 더 나아가서 이제 그 지난주에 있었던 이씨비, 유로존 이씨비의 어, 전격적인 그 금리 인하 부분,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달러의 강세를 야기시키는 우리 유로화의 약세를 만들면서 그 유로화, 지금 현재 그 달러 인덱스를 구성하고 있는 통화 요소는 육십 퍼센트가 유로존 통화입니다. 이러다 보니까 결국은 유로화의 약세가 달러화의 강세를 만들었다. 근데 과연 지금 현재 그 달러화의 강세 국면이 어, 계속, 계속해서 진행될 수 있을까? 이런 부분에는 다소간 좀, 어, 그 의구심은 좀 들고요. 오히려 달러 약세의 가능성이, 어, 커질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. 전반적인 그림에서 본다면 지금 현재 상황, 어느, 그러니까 환율 전쟁에 다시금 돌입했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미국 지금 계속되는 어떤 그, 어, 자국 내 제조업의 확대 부분, 그 부분들이 결국은 자국 내 소비를 촉진시키는 부분도 있지만, 있지만 자국 내 소비뿐만 아니라 어, 타 지역으로, 타 권역으로의 수출 역시 지금, 어, 그 마음속에 지금 두면서 그것도 또 하나의 그 노림수로 지금 다른 지역을 공략하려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. 어, 엔화 역시 마찬가지가 됐습니다. 전반적으로 지금 엔화의 약세 지금 뭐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들, 이런 부분들이 다 모든 국가들이 지금 이제 자국의 환율을 다소간 좀 조정을 하면서 자국의 어떤 그, 어, 수출을 확대하려는 그런, 어, 노력 많이 하고 있다라는 것, 이런 부분들이 지금 아우러지고 있다라는 것. 그래서 달러가 과연 계속해서 강세 기조, 지금 현재 뭐 나타나고 있는 그런 강세 기조를 계속 뛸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는 저는, 어, 개인적으로는 그 부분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, 결국에는 약세 기조로 전환할 그런 가능성.
매우 높겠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오히려 우리 시장으로 본다면 두 가지겠죠. 수출을 뭐 하고 있는 뭐 샌드위치 경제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우리 시장, 결국에는 달러화의 약세에 따른 그렇게 그, 그렇게 썩 긍정적인 어떤 그, 어, 실물 경기에서의 개선 효과는 조금 좀 찾아보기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, 반면에, 반면에 금융시장에서는 외국인을 중심으로 한 전반적인 글로벌 어떤 그 투자 자금의 유입 같은 부분에는 좀 긍정적인 요소로 분명히 작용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이번에 이 박형현 팀장께서는 그렇다면 우리나라 이 주식시장에 대한 외국인 수급 어떻게 전망하시는지 궁금한데요. 아니면 또 반대로 신 대표께서 지적을 해주셨듯이 원화가 또다시 뭐 초강세로 전환을 해서 우리나라 수출 기업들이 조금 타격을 받는다. 이런 환율 시장의 리스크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짚어주시죠.
예, 뭐 우리 시장의 외국인들의 수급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뭐 절대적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지난주부터 해서 외국인들이 매수에서 매도로 전환이 된 뒤로 정확하게 그날부터 주식시장의 하락이 시작되었다라는 점에서도 이 외국인들이 우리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 아직까지는 뭐 천수답에 가까운 그러한 어, 형국입니다. 반면에 또 외국인들이 매수에서 매도로 전환이 되면서 또 하나 관찰이 되는 것은 펀드 환매 규모가 좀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, 오히려 유출에서 유입으로 전환이 된 적도 있었고 이것으로 인해서 지난주 금요일과 어제의 경우에는 투신권이 모처럼 만에 이틀 연속 어, 순매수에 가담해 주었다라는 점 또한 어, 역시 어, 주목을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. 뭐 환율의 경우에는 뭐 한쪽 면만 봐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환율 하락의 경우에도 그렇습니다만 환율 상승의 경우에도 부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긍정적인 측면도 일부분은 있습니다. 뭐 외국인들이 원화 약세로 인해서 외국인들의 매수를 좀 제한하는 요인으로 작용을 할 수는 있겠으나 이전에 이 환율 하락, 그러니까 원화 강세가 재기, 어, 시작이 되었을 때 이 수출 기업들의 채산성 악화 우려가 제기되었던 것, 그것과 맞물려서 생각을 하면은 이 환율의 상승, 즉 원화의 약세 역시 외국인들의 수급을 제한하기는 하지만 이러한 수출주들에 대한 우려감을 완화시킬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을 한다라는 것. 최근에 어찌 보면은 뭐 어제 삼성전자도 그렇고 기아차의 경우에도 그렇고 이 환율과 관련이 있는 종목들이 오히려 좀 바닥을 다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에도 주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예, 그 환율 관련해서 조금 한 말씀 더 드리면요. 그 항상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그 무게중심이 시장 내에서 투자 심리가 어느 쪽으로 더 쏠리느냐, 이에 따라서 시장의 방향성이 일시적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어, 업종별로 생각을 해보면 업종에도 분명히 어, 여행업종을 만약에 예를 든다면 여행업종을 볼 때 크게 두 가지를 봅니다. inbound 영업과 그다음에 outbound 영업이 있는데, 원화가 절상이 된다면 Outbound 영업에는 매우 긍정적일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inbound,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로 와서 우리나라에서 돈을 쓰는 경우에는 원화 절상, 오히려 거꾸로 inbound 영업에는 매우 부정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. 이런 부분들 속에서 여행업종을 과연 어느 쪽에 더 포커스를 두고 투자자들이 그 관심을 갖느냐에 따라서 환율의 절상 절하가 수시로 바뀔 수 있다라는 것. 이 부분 한 가지 업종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.